하면서 했는데 그 뒤로도 어?
네.
나만 그렇게 시키는 게 아니라 이 년 삼 년 됐다라는 선배들도 그렇게 일하면서 투덜거리면서 일하고 있는데 그러면 내 미래 모습이잖아.
네.
딱 때려친 거예요.
어딨어?
그래가지고 그 유튜브에 보면 배운 유튜브 채널 한번 켜봅시다 갖고 우리 애가 편집 프로그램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올커니. 네. 우와.
둘이 만나서 걔가 출연해서 이제 하고 같이 아이템 발굴해가지고 소개하고 이렇게 이제 먹는 거를 이렇게 먹어보고 아 이거는 이렇네요라고 이렇게 소개하는, 짧게 소개하는 그런 채널인데 해갖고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네.
십만, 십만을 가장 짧게 채운 채널이래요.
오. 우와.
근데 십만이 지났는데도 우리 아이는 이제 돈 삼백만 원씩만 가져오고 나머지를 그냥 그대로 두고 있었는데, 아니 형 왜 우리 광고 안 받아요? 광고 받아서 수입을 올려야죠. 그랬더니 아 우리가 음? 좀 시건방지게 이십만 되기 전에 광고를 받는다라는 건 좀 시건방진 것 같아.
네.
그러더니 십오만 딱 넘어가니까 우리 아이한테 야 내 동생이 놀고 있는데 얘가 이런 쪽으로 좀 해보고 싶어 해서 음. 이 자리를 네가 좀, 응?
어.
좀 양보해줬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우리 애 시원하게 털고 나왔어요.
자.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퇴직금이랑 진짜 너무한다.
아니 그런 거 없이. 예. 그래갖고 지네 동생이랑 같이 지금 그거 하고 있어요.
어, 죄송한데 배운돼지라고요?
걔는 배운 돼지. 예.
배운돼지, 배운돼지 유튜브에 처음부터 안 보이는. 예.
나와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어, 계실까요? 화면에 있었어요. 출입 내려오시면 되고요.
제가 아, 네. 아, 차 편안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입장권 드리겠습니다.
아, 네. 제가 핸드폰하고 지갑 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저희는 조심. 네.
자, 이건 돌아가면 돼요.
와. 정말 훌륭하신 아드님께서 정말, 하, 진짜 나라를 뒤흔들 수도 있으실 분이시겠네요, 진짜.
에이, 무슨 <laughs>
아니, 영상 편집이라는 게요, 그게 어, 굉장한 거더라고요.
영상 편집만 하는 게 아니라 곡 그 비트 만드는 프로그램, 그게 전문대에서 이 년 배워야 되는 거거든요.
예. 와. 네네.
그것도 우리 애가 다 해요. 그러니까 곡을 만들고 프로듀싱하고 엔지니어링하고 해갖고 곡을 이렇게 내는 거예요.
어.
그냥 뭐 만들어서 컴퓨터 입력하고 이게 아니야. 나도 몰랐는데 그거 하나하나 뜯어가지고 다 맞출 거 맞추고 다 해서 수정할 거 하고 보완할 거 하고 해갖고 올리더라고요. 그게.
와.
우리 아이가 저작권 협회에 이제 등록이 돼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 아이 무드키드하고 검색하면 나와요.
어머. 네. 무드키드, 아, 예, 쳐보겠습니다.
네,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와.
무드키드. 제가 배운돼지는 가입 못하고요.
아니요, 가입 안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아, 거기는 못하죠. 그 사장님 아드님께서 그렇게 나갔는데 제가 어떻게 합니까?
아, 나쁜 새끼더라고.
무드키드. 나쁘죠. 그, 그 노력한 거에 대해서 제대로 챙겨주지 않고.
그래도 고마운 건 또 한편으로 고마운 건 뭐냐면 그래도 같이 할 때 우리 아이한테 정말 따뜻하게 잘해줬어요.
예. 아. 어머나 세상에.
근데 어, 마무리를 그렇게 했다고 그래서 아, 진짜
그건 진짜 아닙니다. 진짜. 선생님 죄송한데 무드키드요?
무드키, 무드키드.
무드키, 아. 무드키드, 어?
네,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와요.
아, 네이버. 아, 유튜브가 아니고요.
네, 네, 네.
그럼 가입을 제가 해주면 좋은 건가요?
무드 그 개, 아니요, 그거는 가입하고 어쩌고 하는 게 아니라 인물 정보란이 나와 있다니까요.
아. 네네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검색이 되더라는 얘기.
네네네. 네이버 무드키드.
아, 그런 거 안 해줘도 돼요.
아.
지들 실력대로 되는 하는 거지 뭐. 네. 장사할 때 어, 아는 사람 몇 사람 보고 장사할 수 있나요?
어머. 네네.
뭐 그거랑 똑같은 거지.
사장님, 근데요, 진짜 모르는 겁니다. 한 명 한 명 이렇게 모여지는 에너지가 상당하더라고요. 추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gasps> 어머나, 무드키드. 계속 노력하실 거니까. 믿어.
스물일곱인데 벌써 앞으로 한 일 년만 더 해보고 안 되면 진짜로 열심히 노력해갖고 돈 모아서 지 가게라도 하든지 해야지 뭐.
어머, 최고죠. 어, 네, 그렇게 되고 해도 되고, 아니, 요즘은 가게 하는 것도 굉장히 위험하고 힘들 수 있으니까 이걸 영상을, 후학을 양성할 수 있는 방향도 있고요.
아, 후배들이랑 같이 작업도 해요. 그러니까 후배들이 배우러 다니고
그러니까요, 그러실 것 같은데. 어, 최고입니다, 진짜.
또 뭐야 비티에스 그 노래 만드는 사무실 거기에서 한 사 개월 동안 돈 내고 오십만 원씩 한 달에 돈 내고 배웠어요.
응. 네.
또 부족하다 싶어서.
와, 최고시네, 최고, 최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배달 되는 거. 네네.
혹시 상해로 오셨어요? 기사님 혹시 상해로 오신 거예요? 네. 다른 사람들은 이런 거 안 해요.
어머나.
네. 저 사람도 여기 구조가, 구, 건물 구조를 모르니까 얼마나 빨리 지금 우리 상해로 물건 배달해 주려고 온 거란 말이에요.
그죠?
음식을.
네.
그럼 불거나 식어, 식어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 그러면 화살 표시, 이정 표시 이렇게 해가지고.
아, 해놔봤자야. 그리고 여기가 대기업이다 보니까 뭐 하나를 못하게 해요.
아, 아, 아. 네.
뭐 하나를 못하게. 이거 지금 약간 삐딱하잖아요.
네.
이걸 이렇게 좀 올리고 싶은데 못하게 한다니까요.
<laughs> 네.
여기 작년에요. 전기만 꽂으면 떨어져 버리고 떨어져 버리고 그래가지고 추운데 이거 하나로 버텼어야 돼요.
아.
이걸, 이거를 꽂으면 떨어져 버리는 거야.
그럼 전압, 예.
그리고 전압을 좀 어떻게 그랬더니 그거를 본사에 뭐 상신하고 어쩌고 해갖고 시간 걸린다 이거예요. 그래갖고 이거를 외부에서 따왔는데 기사들이 몰래 해준 거예요.
네네.
아무도 모르게 지금. 이걸 어떻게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다 꽂아가지고 하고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이거, 이거 하나를 못 썼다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냉장고가 없잖아요. 냉장고를 못 꽂아, 전압이 낮아서.
어머나.
그거를 하는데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이제 이 건물 관리하는 기술팀이 있거든요.
예.
그 기술팀에서 뭐 헤매는데 못해요. 함부로 그렇게 안 해주더라고. 대기업 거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뭐, 뭐를 붙이고 뭐 이거 안 돼요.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왜냐면 여기 다른 매장들도 쫙 있다 보니까.
네. 그럼에도 도전할 수 있는 방향을 항상 틈새 시장은 열려 있으니까 마음을 잘 다스려서 <laughs> 좋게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실장님 같이 경제관념이라든가 이런 방향의 교육과 행정 서비스라는 감히 이름 붙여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셀러브리티 크리에이티브한 분이 정말 피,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는 함께할 분들이 정말 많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 중에 한 분이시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런 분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 소중한 분 중에 한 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어디 찾으세요? 여기 첫 번째 입구 뚫고 들어가면 왼쪽에 엘리베이터 있어요. 네.
아니 아니 요, 요 찾아가면.